지금 이게 이제 동작동 국립현충원이에요. 이게 육십오 년도 사진. 여기 앞에 요렇게 있어. 이게, 이거 깎은 것 같은데 일부러 깎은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절벽이래. 바위고. 내가 볼 때 흙으로 보여. 그리고 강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칠십삼 년도 사진. 그러니까 칠십오 년도 사진은 이렇게 여기 이거 이거 아주 여기 여기 이거 봐봐요. 여기 이쪽에 지금 요, 요쪽에 계곡이 있는데 여기서 끊겨버렸어. 그리고 여기 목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그럼 안으로 막았을까? 복개를 했을까요? 요, 여기 요, 요런 거 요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이렇게 화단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이게 연못인가? 여기, 여기는 이제 뭘 하고 있는 중 같아. 그리고 여기 이제 장군 묘역이 없어. 아주 반듯반듯하게 잘 꾸며놨잖아요. 이게 칠십삼 년도 거예요. 여기도 빛이 있네. 여기 봐. 여기 이제 여기, 요, 여기를 해갖고, 그러니까 지금 요거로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길을 낸 것 같아. 이, 이, 요거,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길을, 그 도로를 만들었어. 근데 여기도 지금 바로 바다인데 여기 보면 여기 모래 같아. 모래 같지 않아요? 응. 이거 모래 같잖아, 이게. 강이 아니고. 여기만 이제 깊다는 얘기야. 여기만. 요쪽으로. 그리고 여기 뭘 같, 뭐 같아요? 이게 뭐 배를 세워놨나? 이거 뭐 같아요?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아파트인지 뭐가 있고, 여기 이제 풀이 자랐어. 그리고 요거, 그 여기, 여기. 이게 지금 요쪽에 요 예쁜 것들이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요게, 여기 방죽 같아. 요거. 이게 충혼지인가 뭐 그런 것 같아. 현대로. 현충지, 현충지. 그리고 요, 여기도 지금 요, 야, 요게 개울인가? 이거, 이건 나무 같은데? 이거는 나무 같은데? 요, 요렇게 했으면 요, 가면 요렇게 가야 돼. 그래서 지금 요 물을 막아서 이거 다 받았나? 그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없어졌고 뭐 하얀 건물이 하나 있고 여기 동그란 거 없어졌고 그 다음에 요 건물이 커졌어. 커졌고 여기 삼각형이었는데 삼각형이 사라지고 요게 튀어나왔어요. 요게. 여기는 여기는 딱 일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딱 삼각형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 여기 있고. 여, 여, 뭐 이게 뭐, 뭘까요? 이건 뭘라고 해놨어?
그러면 이제 현충원에 들어가서 전체 참배를 하는 곳이면 이 묘지 전체를 아우를 수 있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뭔가가 이제 달라 지금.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장군묘역 있는 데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 그리고 이게 지금 이승만 묘역 자리일까요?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요렇게 요, 어쨌든 이제 없어. 여기는 지금 이제 장군 묘역이 생겼고 여기도 뭐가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여기 이승만 묘역이 보이나요? 이렇게 <laughs> 그 아무튼 너무 흐려가지고 못 봐. 볼 수가 없어. 이건 파란 건 나무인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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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요, 여기 바로 밑에가 강이었잖아요. 근데 요만큼 나왔어 지금 요만큼이나. 그리고 이거 이게 지금 올림픽대로. 이게 그럼 내가 지금 여기가 강이었었냐 물어보니까 아직 답변을 못 받았어. 여기까지 요 도로 앞까지 강이었었냐 그걸 물어보는데 답변을 못, 못 받았어요 아직까지. 여기는 아파트 단지 같고 여기도 아파트 단지. 요 도리 지금 여기로 보면 이 사진을 보면 아니 왜 이게 떴지? 음. 요게 지금 다 여기 지금 절벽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강이란 말이야. 근데 요 앞으로 지금 올림픽대로 끌고 아파트 단지도 있고 그래. 그리고 여기 아까 그 여기가 지금 현충지. 여기서는 제대로 지금 길이 나 있어. 그러니까 어, 요렇게 해가지고 왜 여기는 이렇게 물이 많아졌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밑으로 뺐나 봐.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쪽에 강이 있어. 이 강은 뭔 강일까요? 이게 천이 있어. 근데 천이 이름이 없네. 그냥 이, 이 이거는 뭘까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지금 뭔 강이 요렇게 좀 뒤, 밑으로 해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어디로 가는 거야? 요, 아, 요리 가는구나, 요리. 그리고 요리에서 어디로 가? <laughs> 아니 여기서인데 이수교차로. 요 밑에 지금 하천이 있잖아요. 근데 이 하천 이름이 없네. 이거 하천. 이 하천 이름이 없어. 이 하천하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가지고 그 강으로 닫고 그 다음에 여기 요, 요 하천이 나와서 요 이제 강으로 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이거는 지금 만, 그, 올, 그 육지였, 육지였을까요? 바다였을까요? 어쨌든 육십, 육십오 년하고 칠십삼 년 항공사, 현충 항공사려면 요렇게, 요렇게 이제 도로를 만들었고, 여기 강이었어, 강. 그러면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어쨌든 이제 여기도 잔디 싹 없앴어. 원래 이제 자, 잔디를 요, 요, 요 나무만 군데군데 있고. 요렇게. 요렇게도 여기 묘지가 보이잖아요. 이승만 묘지가. 근데 그러니까 이건 육십오 년도니까 이승만이 묘를 쓰고 난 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 뭐 하얀 게 있긴 있는데 이건 내가 볼 때 길이야, 길. 그리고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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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동산. 이 야산. 이건 이상한데. 그 여기는 길이 이렇게 이렇게 그 직선인데 여기서는 꺾였는데 요 지도에서는 직선이 없잖아요. 요거를 얘기하나? 요거? 요 도로인가? 요 도로라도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요 지도로는 길게 나오는데 여기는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이승만 묘역이 어디일까요? 요걸까? 네. 요걸까요? 요거? 요거 지금 이게 지금 꼭 또 김대중 묘역하고 가, 가까운 것 같은데 이거는 요거는 김대중 묘역으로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서 이쪽이 이제 여기는 그냥 길이야, 길, 길, 길. 이거하고 달라요. 이거 지금 현재 지도하고 달라. 어쨌든 요걸로 봤을 때는 그러면 이제 육십오 년대 이렇게 멋있게 해놨다가 칠십오 년대 왜, 왜 이렇게 허접하게 해놨어? 여기 지금 공사중이잖아. 여기 빈터잖아, 빈터. 이거 빈터예요. 여기 방죽 있고 여기도 이제 빈터에다 뭐 이제 건물 하나 이제 뭐 하려고 해놓은 거고.
그 요거는 내가 볼 때 세트장 같아. 세트장에서 이렇게 만들었어. 세트장 같아. 세트장에다 반듯반듯하게 만들어가지고 했고, 지형이 비슷한데 요것도 실제 지금 동작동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림일까 아니면, 근데 이제 그 뭐지? 이 길일까요? 이 길? 여기 나와서 너무 넓은데. 음, 뭐가 좀 안 맞아. 뭐가 안 맞아. 그럼 여기를 그렇게 메꿔가지고 도로를 만들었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리고 여기도 집도 있고. 이거하고 지금 요거하고 안 맞아요. 요거하고 지금 요거하고도 안 맞아. 이게 지금 형, 충성 분수대. 분수대는 계속 살렸어. 여기서도 요, 요 분수대잖아요. 요거, 요거 물이잖아요. 여기 가운데 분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또 나무를, 나무가 많아. 이거 분수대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육지 같은데? 물이 아닌데? 요거는 분수대가 맞는 것 같고, 그 밖에 나무를 심었잖아요. 그 여기, 여기 테두리가 있잖아. 요거, 요거. 요, 요. 근데 요거는 분수대가 아닌 것 같으네. 그래서 그 요걸로 이제 그 요 충원 분수대는 육십오 년 사진으로 이렇게 만들었나? 사진 보고. 이게 이제 여기 지금 요 민원실 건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뭐 동그라미 해가지고 십자로 뭐 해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그게 요, 요 건물 같은데, 요 건물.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그 다음에 뒤에 지금은 여기 그 십자로 같이 뭐 이렇게 십자가처럼 뭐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는 없어. 여기는 없어. 달라. 지금 건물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나. 이게 건물을 왜 이렇게, 이게 건물이야 차야 뭐 건물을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이게 건물이야? 이게 지금 이어서 지었나? 뭐가 이상한데?
지금 그리고 요 건물이 있는 자리가 지금 현재 주차장 자리잖아요. 주차장. 주차장. 이 건물은 그러면 어떻게 없앴지? 여기도 지금 이것도 다른데 이거는 기와집이 없어. 일단은 이제 기와집이 없는 걸로. 기와집 아닌 것 같아. 여기 뒤에 이거 그 건물 없고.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지금 요거를 흉내낸 것 같은데 요거 요거 요. 근데 방향이 틀려. 뭐 여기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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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팔 아파. 아, 거래 얼, 어, 거, 거래 결에 결에 얼마다 이래. 거래 얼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 대학교 그 송도 그 인천대학교 송도 캠퍼스인가 요것도 이렇게 한번 되고 그다음에 그 고려대학교라고 요거. 근데 이거 지금 한번 찾아봐야 돼요. 이거 이거 수상하더라고. 이거 수상해. 네. 어. 그러니까 학교 운동장처럼 이렇게 뭐 해갖고 요 가운데 여기 뭐가 있고 여기 있어. 그럼 이거 운동장인가 보다 진짜. 여기 뭐 여기 표현인가. 여기 축구대회 해놓은 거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거 딱 운동장인데 나는 잔, 잔디밭이 이거 잔디밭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게 딱 삼각형이잖아요. 응? 근데 여기는 삼각형이 없어졌어. 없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여기 여기 뭐 이렇게 탑이 있나 여기? 여기 탑이 있나? 여기 탑을 만들 탑 같은데 이거? 이거 아닐까요? <laughs> 아우 팔 아파. 아무튼 어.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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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무덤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요상해. 음, 그게 지금 그 요거 같거든요. 요거 요 자리 같은데 요 자리 같은데 요건 요거 그러니까는 이게 뭘까요? 그 요거는 뭐 이제 독립유공자 뭐 해갖고 뭐 이렇게 뭐 만들어 놨잖아요. 그 뭐 분향단인가 뭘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그건 아니고 뭐 하얘. 그 모래 같아. 근데 이 자리가 김대중 묘소 자리 같은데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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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중. 이승만 자리는 한참 밑이에요.
요거나 요거 아니야. 칠십삼 년에 이승만 묘역이 안 보여. 야, 칠십삼 년에 이승만 묘역이 안 보여. 요거 뭘까, 요거? 요거는 뭐지, 요거? 요, 아무튼 여기 다리 같은데, 여기 다리면 이, 이쯤에서 이승만 묘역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다리, 다, 어, 여기 다리 있잖아요. 다리. 다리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이게 지금 주차장 자리. 응? 요렇게 해서 그 여기가 주차장 자리인데 지금. 근데 그러면 계곡이 요렇게 있는데, 계곡이 내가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걸로 보이는데, 지금 이, 그러면 이승만 묘역이 요, 요 자리인데, 요건데, 근데 요, 여기 또 있고 이렇게 있고. 어, 뭐가 다른, 이상한데? 다리에서 올라가서 꺾어서. 음. 그 여기 이게 이승만 묘역이 있는 자리여야 되고, 여기가 주차장 자리가 되는 거야. 돼야 돼요. 그리고 요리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그때는 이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요리 가는 길이. 여기, 여기가 장군 묘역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요거 여기 뒤에는 여기 길인가? 요렇게 길. 그러면 안 맞아. 여기 다 길에서 그 여기에 길이 다리가 있어야 돼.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창빈 안씨 묘소 아니네. 여기가 지금 기역자잖아요. 거의 기역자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도 그러면 여기서 여기 기역자로 가가지고 창빈 안씨 묘역은 아니네.
묘가 더 생기지는 않았는데. 음. 그러니까 지금 요, 이 현재 지도를 보면 여기, 여기가 지금 요, 여기가 요 무덤이잖아요. 요 무덤. 그러니까 요, 요, 요거를 봐야 되네, 요거. 그럼 요, 요렇게 요, 요, 여기쯤에 요, 이, 이게 이승만 묘역 자리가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근데 여기, 여기 지금 산이 하나 더 있어, 여기. 여기가 이승만 묘역 자리하고 있는데 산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지형이 좀 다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독립하고 여기하고 지금 지형이 다르네. 요, 요, 이제 이 묘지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 지금 묘가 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끝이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여기 그 요 선에 있잖아. 여기 이승만 묘가. 그러니까 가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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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있어야 된다고, 여기 좀. 아니야, 여기, 요, 요렇게 해서 여기 좀 있어야 된다. 아우, 팔 아파. 요 산이 지금 하나가 더 큰 산이 하나 있어, 요거보다. 근데 이, 이 뭘까, 이거 도대체. 지금 김대중 묘소 있는 요까지가 그 묘가 있는데 여기 그러면 여기가 기역자가 되는데 기역자가 아니네. 그 김대중 묘소 밑에. 아, 요 길이구나, 요게. 요렇게 요렇게. 아닌데. 떨어졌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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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 지금은 요게 좀 비슷해. 요렇게. 요게 김대중 묘소가 있고 여기 딱 김대중 묘소 자리인데. 그다음에 그럼 이거 김대중 묘 찍, 저, 그, 이거 김대중 묘 자리인데 이 자리가. 요 뒤에 두 개 다시 하나 새로 생겼고 그게 이게 이제 오십오, 오십육인데. 오십오, 오십육. 딱 요 김대중 묘 자리인데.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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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얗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요거. 이게 딱 김대중 묘 자리인데. <laughs> 이승만 묘는 안 보이고 김대중 묘 자리로. 그러니까 뭐 자리가 그래요. 묘로, 이거 묘로 보이는데 하얗게 뭐가 있으니까. 아무튼 끝.